감사합니다. 네, 벌써 구독자가 이제 50명이 돼서 감사 인사를 좀 드립니다. 40대가 되니까 이게 뭐든지 새로 시작하는 게 굉장히 좀 힘들고 좀 두렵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좀 무기력해지고, 내가 좀 뭘 할 수 있을까 고민을 하던 차에 '아, 유튜브 한번 해보자.' 이런 생각도 많이 하잖아요. 근데 이제 생각만 계속 하다가 진짜 유튜브를 시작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빨리 이렇게 구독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제 목표는 사실 뭐 크지 않습니다. 뭐 구독자가 정말 많이 돼서 유명해지는 거 이런 거보다는 그냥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한번 유튜브 놓지 않고 뭐라도 한번 끝을 보는 게 좀 좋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듭니다. 구독자 여러분들도 뭐 저보다 분명히 잘하겠지만 하는 일 뭐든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하는 모습 제가 조금 보여드리면 그래도 같은 마음으로 좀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<laughs> 생각이 듭니다. 이제 나이가 들면서 사실 친구를 만나는 게 예전보다는 조금 더 어려운 것 같아요. 막상 이제 연락할 수 있는 친구들은 있는데 실제로 만나서 얘기하거나 소통할 수 있는 친구들이 많이 좀 줄어드는 건 사실입니다. 그런데 저는 이제 50명의 <laughs> 친구가 좀 생겼다라고 생각하거든요. 물론 뭐 구독을 했다라고 친구가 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제 모습만 보고 어떤 사람인지 궁금할 거라고 좀 생각이 들어서 제 궁금한 모습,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모습, 40대 모습 같이 조금 소통하고 얘기하면서 많은 것들을 조금 같이 공유하면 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날씨가 좀 많이 추워졌어요. 그래서 감기 조심하시고 항상 긍정적인 마음으로 같이 한번 이 힘든 세상 같이 이겨갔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내일부터 더 유튜브 열심히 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